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은 한 번도 가지 않은 길. 오늘 하루하루 순간도 다시는 오지 않을 시간.
우리를 살리시는 그 사랑 주님의 빛을 따라서 오늘도 우린 걸어가네 생명의 길을.
네, 오늘 말씀은 물된 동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2절로 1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아멘. 네, 사람의 심령은 메마른 심령도 있고 물된 동산 같은 심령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심령이 사막같이 메마르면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며 거친 행동과 융통성이 없는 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러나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은 전혀 다릅니다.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은 어떠한 모습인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은 찬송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각 사람이 다 제 나름대로 자기를 자랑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기 시작하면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 말고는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의 근원이시고 나의 힘의 전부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심령은 그 입술에서 찬송이 울려 나옵니다. 예레미야 31장 12절 전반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물된 동산은 생산성이 있습니다. 나무를 키워 자라게 합니다. 무성한 나뭇가지에 생명과 활력이 넘쳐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합니다. 즉 생명을 생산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물된 동산의 근원입니다. 이렇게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사람은 찬송이 우러나옵니다.
우리의 심령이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이 되면 힘든 일이 있어도 불평이나 원망하지 않고 늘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고국으로 돌아오면서 그들이 느낀 감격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126편 2절 말씀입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들은 회복이 있을 때 기쁨이 생겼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면 나 자신을 지탱하고 나를 유지하고 나를 나되게 하는 모든 힘의 원천이 주 여호와께로부터 공급되는 생명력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힘과 노래의 이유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찬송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힘이시고 나의 노래할 이유인 것이 깨달아지면 우리 각 사람의 심령 속에서 헤아릴 수 없는 기쁨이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쁨의 원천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사야 12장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렇습니다. 끊임이 없이 샘물이 솟아오르는 곳이 우물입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끊임이 없이 샘솟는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물된 동산은 영혼의 샘물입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우리가 끊임없이 솟아나오는 샘물로 은혜를 힘입으면 찬송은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샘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쏟아져 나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로 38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와 같이 우리가 성경과 예수님을 가까이 함으로 삶 가운데 기쁨과 생명이 솟구쳐 흘러서 매일매일 감사와 찬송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물이 있는 땅에 심겨진 씨앗이 열매를 맺는 것처럼 물된 동산 같은 심령에도 인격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이렇게 우리들로 인하여 산출하는 열매가 있으면 주변 사람들도 이 열매들을 먹으면서 기뻐하며 모두 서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므로 생수의 강을 체험한 우리는 소외된 곳과 갈등의 골이 깊은 곳, 그리고 어두운 곳에 이 열매들을 힘써 나눠줘야 합니다. 그러므로 찬송이 흘러나오는 이 열매는 우리 인생을 형통하게 합니다. 시편 1편 3절 말씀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물된 동산은 지속적으로 충만한 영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건강한 심령이며 은혜로 충만한 상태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심령의 상태입니다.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물과 영양과 햇빛이 충분히 공급될 때 가능합니다. 이렇게 좋은 나무의 열매는 생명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의 심령입니다. 그것은 물된 동산과 같습니다. 그 시냇가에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영혼이 충족한 사람이 찬송의 열매가 맺힙니다. 그리스도인은 비록 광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심령은 물된 동산이며 여기에 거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예레미야 31장 12절 중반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네, 시온의 높은 곳에 올라 찬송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현세에 받은 복으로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은 근심이 없습니다. 헬몬산에서 흐르는 물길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큰 숲을 만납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숲을 만나면 그 순간에 근심이 사라져 버립니다. 예레미야 31장 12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이렇게 근심이 없기에 즐거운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근심이 없는 심령은 물된 동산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근심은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하는 것입니다. 즉 걱정과 염려와도 같은 뜻입니다. 마음이 괴롭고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근심이 있다는 것은 불안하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근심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는 일이 있는 이유는 나보다 강한 것에 의해서 사로잡혀 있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는 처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물된 동산을 체험한 심령은 하나님께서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기 때문에 염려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강한 자는 바벨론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에서 유대인들을 벗어나게 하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무지하면 우리 스스로를 근심하게 만듭니다. 반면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아는 것은 모든 문제의 근심을 떨쳐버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고자 하는 일과 목적을 우리가 바르게 아는 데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5절로 7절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목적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근심이 생기고 닥쳐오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예수님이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로 채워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으며 소망을 꿈꿔야 하는 것입니다. 태초에 에덴 동산은 동산 안에 발원하는 물이 있어서 항상 물된 동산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좋은 나무들이 숲을 이루었습니다. 그곳은 먹기 좋은 각종 실과가 언제나 열매를 맺었으나 죄가 들어오면서 에덴 동산을 불모의 사망으로 바뀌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불모지 같은 이 세상에 생수를 공급하시러 오셨습니다. 이것은 중대한 사실이기에 우리는 분별하는 은혜를 더욱더 받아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함께 있지만 태초에 에덴 동산이 구별되었듯이 이 세상과는 구별된 곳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메마르지만 교회는 물된 동산입니다. 이때 물된 동산을 만나려면 성령님을 만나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은 성령의 은혜를 풍성히 받는 심령입니다. 성령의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영원한 생명입니다. 또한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며 우리 영혼이 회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메마른 심령을 물된 동산과 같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목마른 영혼을 채우는 성령으로 회복을 경험해야 하겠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주를 찾으면 내 영혼이 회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굳은 심령을 갈아엎고 물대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된 동산은 하나님이 보살피시는 기쁨의 동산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31장 13절 말씀입니다. 그때 처녀는 춤을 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문제가 해결되면 근심은 떠나가고 기쁨이 찾아옵니다. 이 기쁨은 영적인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쁨은 모든 고난을 이겨내는 뒷심입니다. 신령한 은혜로 나의 심령이 물된 동산이 되면 우리는 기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어느 신장 개업한 가게에서 행복을 팝니다 라고 써붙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행복을 갈망하던 사람이 그 가게에 들어가 큰 행복을 달라고 주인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때 가게 주인이 빙그레 웃으며 가지고 나온 것은 무엇인가 하면 아주 작은 것이었습니다. 손님은 바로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행복을 크게 생각하며 주문했는데 이게 뭡니까?
이때 그 주인의 대답은 명료했습니다. 우리 가게는 행복의 열매가 아니라 행복의 씨앗을 파는 가게랍니다. 이것을 먼저 심으십시오. 잘 보십시오. 이 작은 씨앗 안에 풍성한 열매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그렇습니다. 먼저 심는 것이 없이 거둘 수는 없습니다. 이 신장개업한 가게에서 여러 씨앗을 살 수 있습니다. 심음과 거둠의 순서는 뒤바뀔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거두고 싶은 열매가 무엇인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씨앗을 지금 사서 심으십시오. 갈라디아서 6장 7절로 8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심령은 모두 물된 동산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항상 물된 동산에 있으면 은혜와 생명이 넘치고 가난과 질병이 물러가고 다툼과 갈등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은 찬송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은 근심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 물된 동산에서 찬송하며 근심을 떨치고 기쁨으로 풍성한 열매를 거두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주님의 제자, 낙심하지 않으며 절망 속에서도 실망하지 않으며.
나는 크게 외치리. 나를 살리시는 그 사랑, 생명의 빛을 따라가리라.